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형님.
어이, 하이버?
오랜만에 본업으로 지금 돌아온 <laughs> 형님이신데,
응. 그러니까. 아, 씨, 진짜 운동이 한 두세 달 만에 하는 것 같다.
네, 진짜 거의 저희 그 정도만에 하는 것 같은데. 이번에 영상 팔운동 올라간 것도 사실 예전에 찍어놓은 거라.
그건 이제 옛날에 찍어놓은 거.
어, 근데 형님 요새 너무 바쁘셔가지고.
이제, 이제 이게 사람이 살다 보면은, 막 무슨 어떤, 뭐 다칠 수도 있고, 막 바쁠 수도 있고, 무슨 일이 생길 수도 있잖아. 그래서 운동을 못 할 수도 있는 거야.
그렇죠.
몇 달, 몇 달 이렇게 전혀 운동을 못 하거나 이럴 수도 있고, 사람이 또 슬럼프가 와서 못 할 수도 있고, 이럴 때 이제 다시 할 때, 이제 뭔 운동부터 해야 되겠냐.
네네.
<laughs> 온몸 운동 해야 되는 거지.
온몸 운동 한번 싹 건드려준다는 거죠, 다시.
어. 그렇지.
신경.
이제 지금 상황에서 바로 분할 훈련 하기에는 뭐 관절이나 인대 이런 게 근육 힘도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고, 식단도 안 돼 있고 하니까 일단 온몸을 건드려 줘야지.
네. 네. 전체적으로 한번 이 근신경계를 다시 좀 깨워준다.
어, 어디 근력이 딸리니까.
<laughs>
요즘 뭐 온몸 운동을 하는 사람들도 있고 하잖아.
네, 뭐 그냥, 네, 루틴을.
루틴을 자기 목적에 따라서 바꿀 수가 있어.
네. 음, 그러면 오늘 한번 오랜만에
근데 이제, 어, 이제 상체만 다 돌릴까 상하체 다 돌릴까 생각했는데 시간이 지금 한 시간 정도밖에 없어서 이 정도는 할 수 있지. 이제 순서를 온몸 운동 할 때는 먼저 이제 등, 등, 가슴, 어깨, 팔 이렇게 하면 딱 맞을 것 같은데.
등, 가슴, 어깨, 팔.
음. 등 운동하면서 어차피 민 운동할 때는 관절이 무리가 오히려 많이 가는 팔꿈치나 어깨를 많이 풀어야 되니까 차라리 당기는 운동 먼저 하고, 제일 큰 근육이기도 하고, 당기는 운동 하면서 뒤에서 딱 당겨주면 가슴 딱 펴진 상태에서 가슴 딱 밀어주고 확장되는, 원래 십 퍼센트 등하고 같이 하잖아.
네. 어, 예, 그렇죠.
그런 원리거든 사실.
가슴 운동 하기 전에 등 운동을 좀 하고 하면 좋다 하더라고요.
음.
가슴 확장도 좋고.
그래서 이제 온몸 운동을 하면 등 운동을 먼저 하고
네.
가슴하고, 가슴 할 때 어깨에 좀 예열이 되니까 어깨를 바로 한 다음에 이제 팔 살짝 하나씩 건드려 주면은 상체는 끝난다.
네.
등은, 등을 하는데 이제 등을 이제 전체적으로 한 두 가지에서 세 가지밖에 못 하잖아. 그래서 앞에서 당기는 거 하나 하고 위에서 당기는 거 하나 하면 돼.
아, 두 가지 정도씩.
그러면 돼. 그렇게 해야지 뭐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가질 수가 몇 개냐.
그러니까, 아, 형님.
대신에 이제 할 때 이제 자세가 좀 달라질 수가 있지.
음,
많이 못 하니까 많이 가동범위를 더 많이 해서 일부러 더 많이 깊숙이 먹이고 많이 늘리고 하지.
네.
딱 봐가지고 안 쓰는 거 딱 들어가면 돼.
안 쓰는 것도 해요.
어, 위에서 내리는. 위에서 당기는 걸 할 때는 항상 등을 당길 때는 팔을 너무 쭉 어깨를 늘리지 말고 무조건 딱 정지.
네.
딱, 딱, 딱 힘주고 이렇게 끌어요.
아, 광배로.
광배로. 음.
네.
여기가 이렇게 쭉 펴져서 쭉 끌려가면은 등이 이완이 오히려 더 안 돼.
아,
그리고 힘이 풀리고.
제가 어깨 아픈 게 저번 형님이 그런 식으로 운동해갖고 어깨가 아프셨다고 하시고.
보통 자, 사람들이 막 가슴 운동이나 어깨 운동할 때 어깨를 다친다고 생각을 하는데 등 운동할 때 오히려 데미지가 더 많이 쌓인 상태에서 가슴이나 어깨 운동할 때 다쳐.
네. 음,
등을 할 때 늘리는 운동이니까.
그 운동하시다가 어깨 아프신 분들도 한번 자기 등 운동할 때를 체크해 보시는 것도.
음, 음. 등 운동할 때 운동 잘못한 사람들이 어깨를 잘 다쳐.
음,
이렇게 이러고 늘려버리는데 늘릴 때 운동할 때 봐봐. 딱 잡잖아. 딱 놓으면은 이걸 이렇게 쭉 늘린단 말이야.
네.
이, 이렇게 늘려서 당긴단 말이야.
네.
이러, 이러면 오히려 운동도 안 되고 부담도 많아. 딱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끌어야 돼. 이래야지 광배가, 광배를 늘려야 돼. 광배를.
광배를
어, 어깨 팔을 늘릴 필요 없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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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살짝 당길 때 형님 가슴이 하늘을 바라봐 주는 게 좋아요.
아,
이 형님은 가슴 커서 그런 거예요.
무슨 말이야.
방금 찍을 때 보니까 이렇게 당겨주실 때 가슴이 살짝 하늘을 좀 이렇게 보는 것 같아요.
아니, 당연하지. 아니, 당연한 거지. 당연하지. 업이지, 업이지.
아,
막 애들, 요즘 애들 이거 내리면서 막 광배 준다고 이거 죽이고 이런 거. 일단 시, 일단 피고, 기본을 대고, 기본 운동이 다 된 상태에서 이제 일부 이제 좀 더 타겟을 일부 세세하게 주는 건 나쁘지 않은데,
일단 가슴 확장 먼저 시켜요. 네.
가슴 up 시키고 수축 이완을 제대로 먼저 할 줄 알고,
음.
다르게, 다르게 또 해보고 하는 거지. 근데 막 이게 그 광배 길어진다고 막 이렇게 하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광배 길어진 사람 못 봤어.
네.
<laughs> 강에 근육의 이제 끝 지점은 이제 타고나는, 타고난 자기 체형이라 내가 광배가 이미 짧게 붙어 있는데 길게 만들 수는 없는 거고, 근육을 붙여서 길게 보이는 효과를 주든지 허리를 얇게 만들든지 이렇게 머리를 써야 돼.
네. 맞죠. 그건 맞죠. 음.
운동을 할 때는 그 부위의 이완과 수축을 최대한 많이 시킬 수 있는 자세를 잡는 게 운동을 잘하는 거야.
그럼 그게 형님이 항상 하신 말씀이 나의, 나에게 맞는 자세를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찾아야 된다.
음, 음. 그럼, 어. 원래부터 길게 붙어있는 애의 운동을 따라 해갖고는 답이 안 나온다는 거지. 말이 안 된다는 거지.
음.
자기 걸 찾아야 돼, 자기 걸.
그, 그러려면 운동을 많이 해봐야 돼. 그래야지 자기 걸 찾지. 경험이 많아야 돼.
여러 가지를.
그, 그래서 경력을 무시하면 안 된다.
음.
이론으로 되는 운동이 아니야, 이론으로. 이론으로 되면, 씨, 공부 많이 하는 사람이 운동 잘하지. 머리 좋지. 어깨가 귀에 붙는다는 느낌.
귀에 붙는다는 느낌으로.
어깨 팔꿈치는 다 안 피고, 어깨가 귀에 붙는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가야지 광배가 많이 늘어나지.
네네. 음.
어휴, 씨. 이거라.
오랜만에 하셔서 가볍게 하실 것 같지만 아, 저기 꼭 하십니다, 지금.
이제 위에서 당기는 거 하나 끝났잖아.
이제 네.
이제 앞에서 당기는 거.
앞에서
가장 가까운 앞에서 당기는 거, 바로 앞에 있는 거. 이렇게 하면 돼, 운동. 시간이 아깝다.
여기에서 일로 가셨습니다.
시간이 아까워, 시간이. 항상, 응?
네.
시간을 그 지체할 시간에 바로 가까운 데서 하나, 한 세트라도 더 하고 넘어가야지. 운동하는 뭐, 뭐 있으면 말해. 내가 말해줄 거 있으면.
네.
혼자 제잘되면 이상하잖아.
계속 저도 궁금한 거 보고 물어볼게요.
어. 니는 자다 왔냐?
저요? 저 어제 퇴근하고 자다 왔죠. 이제 퇴사 사 일 전입니다. <laughs>
야, 씨, 왜 이렇게 늦게 퇴사해? 빨리빨리 퇴사하라니까. 원래 내일 퇴사해야 되는데.
원래는 내일이었는데 어쩌다 보니.
빨리빨리 퇴사해야지. 나 이거 한번 풀고. 나 등 운동할 때는 무조건 스트랩 차야지.
아, 그럼요. 태권 스트랩 면으로 된 거예요? 백 퍼센트짜리.
아이씨, 아니, 아니, 꼭 태고는 아니라.
<laughs>
스트랩 감아라고. 안 감은 사람들이 있을게.
숙인다는 것보다 더 뺀다는 느낌이에요.
요거 할 때도 내가 등을 이렇게 딱 접어보란 말이야.
네.
접어본 게 막 억지로 막 밑으로 당기려고 이렇게 한단 말이야.
네.
이렇게 당기려고 하고. 등이 이제 그러면은 체형에 따라서 다르지만 등이 다 안 접히는 경우가 있단 말이야.
어, 네.
내가 이렇게 광배를 딱 등 날개뼈를 접었을 때 가장 편한 손위치.
네. 와, 자기한테 편한 손 위치.
그게 등 먹이는 게 제일 좋아. 어. 내가 그냥 당겨, 당겼을 때 등이 가장 잘 접어지는 손위치로 그대로 당기면 돼.
네네.
이걸 억지로 막 아래로 당기고 여지를 안 된다 이 말이지.
아, 저는 명치로 땡기라 해가지고 항상 명치 쪽만 땡긴다 했는데.
아니야, 그런 건 없어. 내가 딱 당겼을 때 등이 가장 잘 많이 접어지고 이완되는 위치로 그냥 당기면 돼.
음,
견갑이 빡 이렇게 잘 접어져야 등 하부까지 묶는 거야.
음.
등 하부 묶이려고 억지로 밑으로, 밑으로 당기면 안 돼.
네, 또 막 하부 먹으려고 더 아치 만들고 그랬던 거.
아. 그거 안 된다, 이거. 그냥 팍 하고 많이 당겨져야지. 뒤로 많이 당겨져야지. 당겨져야 돼. 많이 당겨져야 된다.
뒤로 많이.
근다고 많이 당긴다고 뭐 가슴 들고 이, 또 이지랄하면 안 돼. 항상 척추는 중립.
중립.
어. 척추 가슴. 이게 죽이지만 않고 딱 중립을 유지해서 뒤로 많이 당겨야 돼. 이 하중이.
뒤로.
뒤로 많이 당긴다 쉬고, 어, 배를 이랬다는 겁니다. 그래? 이러고 있단 말이야?
네.
어? 여러분, 여러분은 이제 허리, 허리 운동.
제가 그런 것 같습니다.
등 운동이 아니고.
허리.
알았어?
확실히 광배를 끝까지 뽑아주는 게 보이네요.
이것도 마찬가지야. 광배가 뽑히려면 이게 쭉 뻗어지면 안 돼.
네, 확실히 이게 보여요. 끝까지.
잡아놓고 이렇게 하면 돼. 그리고 당기면 이렇게 하면 이게 다잖아.
네.
더 당기고 싶으면 더 벌려서 당겨. 이걸 더 벌려주면은 경, 거꾸로 견갑은 더 많이 접혀.
음,
당기면서 이걸 더 벌려서 당기면은 견갑은 거꾸로 더 많이. 마지막에 이렇게까지만 하면 수축이 완전히 된 게 아니야.
네.
더.
더 벌려서 팔꿈치를.
마지막에.
이것도 깨알 팁이네요.
응. 근데 이제 지가 이제 힘이 안 되면 못 벌리지, 벌리고 싶어도.
벌리고 싶어도. 형님이 항상 긴팔을 입고 운동하실 때는 급하게 운동 오실 때.
응. 응. 아. 나 운동복 따로 없어.
<laughs>
그냥 일하다가 와서
일하다가 항상 그냥 저렇게 보세요. 그리고 하시고 갑니다.
이제 운동을 해야 되겠다. 오늘 운동을 할 수도 있겠다 그러면 바지가 좀 이제 늘어나는 재질.
아,
만약에 오늘 운동 절대 할 일 없다 그러면은 이제 그, <laughs> 이제 그 늘어나는 재질 아니야. 옷털이야 뭐 아무거나 입으면 되지.
아, 이게 저는 항상 운동복에 신경 쓰는데
그런 거 없어. 남방만 안 입으면 돼.
짜, 짜세가 반입니다, 형님.
그래. 남방만 안 입으면 된다.
<laughs> 남방.
어.
너무, 너무 아저씨 같은 거 아니에요? 남방이요. 셔츠, 셔츠.
이렇게.
남방 말고 셔츠.
셔츠만 안 입으면 돼.
맞죠?
알았어?
<laughs>
아우, 뭐, 씨. 등 두 개 했잖아.
자, 형님 등 두 가지가 끝났습니다.
어.
그럼 이제
시간 한 일 분, 이, 삼 분이면 하잖아.
네.
풀다운 한번 해지 뭐. 어, 왜냐면은 이거 하면 가슴도 좀 확장되고 좋거든.
풀다운. 음, 네네.
이거 따라와봐.
이제 이거 할 때는 여기서 이렇게 잡아놓고 할 수도 있는데, 어제 다음에 가슴 운동을 해야 되니까 좀 늘려.
네. 네. 오.
아, 끝까지 이렇게. 이러면 가슴 확장하고 풀어주고.
살짝 사막의 근본이 있어요. <laughs> 네.
아, 이거? 손? 아, 손이 이렇게 오픈되면 안 되지. 그러면 이거 걸질 못해. 손으로 걸어놓고 해야 돼.
아, 손목을 항상 닫아놓고.
걸어놓고 당겨야지. 여기 가슴하고 광배, 여기 전거근부터 광배 이렇게 돌아가지.
네.
이게 오픈되면 이게, 이게 돌아가 버려.
음.
여기가 덜 먹어.
아.
해봐, 해보면 알아. 이렇게 걸어놓고 해봐.
네.
뭐 이런 것도 알려줘야 되는 거야?
<laughs> 아니, 이제 알고 있는데 구독자를 위해서.
어? 아니, 구, 구독자분들 이걸 모른단 말이에요?
하긴 형님 채널을 볼 정도면 그래도 어느 정도.
어? 혹시 모르면은 댓글로 물어보면 내가 할라니까.
네, 댓글로.
무조건 걸어야 돼. 프로반 누가 이렇게 하나?
그렇죠. 항상 닫아놓고 하죠.
그럼. 니도 몰랐던 것 같은데?
저는 알고 있죠, 형님. 아, 그래도.
그래? 아, 그래? 근데 나 보통 등 운동할 때는 이 정도에서 걸어. 이렇게. 이렇게 하고 광배가 딱 걸리거든. 이렇게 가나. 원래 등 운동할 때는. 근데 지금 가슴 운동을 다음 판에 해야 되니까.
음.
음. 우와, 이것도 좋다. 우와, 씨. 은근히 많이 못해, 이게. 몇 개 하면 갑자기 광배가 막 힘이, 지금 광배 터져버려잖아.
네. 훅 네.
펌핑 잘 돼. 잘하면 이거 좋아.
광배 이제 펌핑 했으면 걸어다닐 때 어깨 피고.
이러고 다녀, 진짜 광배가.
<laughs>
점점. 이게 일부러 이런 게 아니단 말이야.
그렇죠. 커서.
갑자기 이게 펌핑 되면 이제 팔이 이렇게 된단 말이야. 알았어?
팔의 위치를 보시면, 음, 생각보다 더 많이 올라가는 거, 이런 것도 보고 참고하시면 됩니다. 물론 광배 운동보다 끝까지 잡고 올라가는 전제하에
이제 가슴으로 가야 돼.
이제 이런 가슴.
응, 그렇지.
가슴은 어떤 걸로?
일단 기본적으로 인클라인 들어가는 게 좋고.
인클라인을 가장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좋아하는 게 아니고, <laughs> 인클라인이 사실은 플랫인 거야.
음,
우리 가슴이 이렇게 평평하지 않잖아.
네네네.
가슴이 이렇게 생겼잖아.
네.
이미 기울어져 있잖아.
네네.
인클라인이 플랫이야, 이게.
아,
사실은. 플랫이 사실 decline인 거지.
아,
각으로, 우리 각으로 따지면.
각으로 따지면요.
어, 그러니까 인클라인이 평평하게 전체, 전체를 다 먹일 수 있는 거지. 윗가슴이 아니라. 윗가슴, 아랫가슴 다 먹일 수 있지, 인클라인이.
근데 저, 보통 사람들이 이제 인클라인 하면 다 윗가슴이라 생각을 하니까.
아니지. 여기, 여기 이렇게 되잖아. 이 면을 생각해. 가슴에 이 면이 지면과 수평이 되면 되는 거거든.
네. 네.
그러면 다 먹는 거잖아. 이게 인클라인이잖아.
아,
인클라인 각도. 이게 인클라인. 이게 인클라인 하면은 가장 동원이 많이 되지, 가슴 운동이. 어, 돌아가, 씨.
자, 여섯. 자, 일곱.
어, 저번부터 얘기를 하면 이게 아프단게.
어깨.
이상한 데가 아파. 이럴 때가 있어. 이럴 때가 있는 거야. 하다 보면은,
저번 촬영 때부터 아프시다고 하셨는데, 꽤 됐는데, 형님, 그러면.
어, 이게 어디가, 어디가 이제 근육이 꼬여있다든가 막 그런가 봐.
아, 염증.
뭐, 몰라. 그럴 때가 있어. 이제 뭐 특별히 다친 것 같지 않은데, 수행은 잘 안 돼.
네.
이럴 때는 그냥, 그냥 머신이나 해.
저번,
생각하지 말고.
아니, 아프면 그, 안 하는 게 아니고 머신으로 해라.
안 아픈 걸로 하면 돼. 이럴 때는 그냥 안 아픈 걸로 하면 돼.
안 아프고.
어, 자꾸 이제 그, 내가 이제 아프잖아.
네.
부상이 있으면은. 자꾸 그걸 하려고 노력을 하니까 더 안 나.
음,
근데 했을 때 안 아픈 거. 내 각도 원하는 건 아니더라도.
네.
그걸로 하면은 이제 <laughs> 돼. 그 부분은 좋아지잖아. 어, 또 이것도 별로 안 좋네. 왜 이러지?
어디 아파요, 형님?
응. 아이, 한번 다시 올려봐, 의자를. 의자를 올려보고, 요렇게도 해봐. 이건 괜찮네.
아.
팔을 좀 쓰니까. 음.
근데 원래 보통 아프면 쉬는 게 제일 낫지 않아요?
안 돼, 안 돼.
안 돼요?
원래는 아플 때는 안 쉬고, 안 아픈 운동을 찾아서 해야지.
네. 찾아서 해야 된다고요.
안 아픈 각을.
아, 제가 아직 몰랐네요.
그러면 그 부분이 좋아해. 이게 자기 아픈 부분이
네.
자꾸 다친 그 부분으로 그런 각도로 운동하니까 다치잖아.
네.
그러면 그 다른 각도로 또 운동을 해도 내가 약한 부분을 또 보완할 수 있으니까. 내가 잘 안 썼단 말이잖아.
네.
많이 썼으니까 다친 거야. 다른 각을 막 하면 그러면 다른 데가 좋아지겠지. 만약에 윗가슴 막 이렇게 벌리는 게 이제 힘들어. 그러면 decline 좀 많이 하면은 아래 가슴 좋아, 더 좋아지겠지, 이참에.
아래가슴 좋아지고.
그런 생각으로 해야지.
아, 거의 그거네요.
응.
다리 다쳐서 깁스하면 상체만 하고, 팔 다치면 하체만 하고.
기비, 아니, 다리 다쳐도 다리 해야지. 나는 그렇게 생각해. 이제 보통 사람들이 예민해.
네.
그러니까 여기가 다치면은 내가 프레스를 못하면 다리를 아예 안 해보는 거야. 할 수, 통증이 없, 없는 운동은 괜찮다고 생각하거든.
아, 통증 없는 거.
어, 그래서 통증 없는 각을 운동이나 이런 거 찾아서 그걸 더 많이 하면 돼.
음.
내가 프레스가 안 되면 익스텐션이나 레그 컬을 막 한 삼십 세트씩 해버리는 거지. 그럼 그 부분이 또 좋아져.
아, 죽는 느낌으로 한 삼십 세트.
새로, 새로운 자극, 항상. 그게 되는 거야. 이제 어깨가 좀 아프다. 그러니까 이제 내가 좀, 좀 덜 늘리자.
네.
덜 늘리되 대신에 수축을 더 잘하면 되는 거지.
수축을.
많이 늘리면 수축이 좀 약하니까.
예전에 저 그 운동 배울 때 그랬었는데, 진짜 이 킬로그램를 이십 킬로그램처럼 매길 줄 알아야 운동을 정말 잘하는 거라 그랬는데, 이렇게 조금 가벼, 가벼운 무게를 지금 형처럼 집중해가지고.
그 대신에 그냥 힘만 쏟는 거지, 뭐. 이 킬로그램를 이십 킬로그램처럼 어떻게 해?
<laughs> 저한테 그렇게 하라 그랬어요. 그 있잖아요. 옛날 선수들 그 가르치는 것처럼 가슴, 가슴으로 들어라.
지금 그렇게 하다 놓으면서, 씨.
어깨를 어깨로 들어라.
야, 이 씨발, 어깨를 어깨를 어떻게 되냐. 가슴, 가슴. 야, 그런 말은 누가 어떻게 가슴으로 들어라는 말로 해줘야지.
네, 근데 그런 말 안 해주셨어요, 형님.
가슴, 운동 뭐 하면서, 야, 가슴으로 들어! <laughs> 이러면, 씨발.
벤치프레스 하고 있으면, 야, 가슴으로 들어야지. 팔로 들면 안 돼. 가슴으로 들어. 이렇게 하셨어요. 하면서.
아니, 가슴 어떻게 지금 뭐가 잘못됐다. 어떤 자세 이것 때문에 잘못된 것 같아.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지. 가슴으로 할 말 없으니까 하는 소리야.
맞죠.
그럼, 그럼 가슴으로 들지. 그럼 뭐 발로 드냐? 그럼 말하지 마.
근데 또 그때 당시에는 또 그 말이 맞다고 또, 예, 그러면서 따라
다 그렇지. 나도 옛날에 그랬거든, 가르칠 때. 나도 그랬어, 나도.
<laughs> 라떼는.
모르게, 모르게. 나도 몰라서 그래, 몰라서.
맞아요. 형님은 세세하게 알려주니까
어. 몰라서 그렇지.
저랑 같이 운동하실 때도 엄청 세세하게 알려주시는
응. 운동 못하는 거 보면 겁나 짜증나. 그래서 알려주는 거지. 뭐 알려주고 싶어서 알려주는 게 아니고, 그거 운동 못하고 저러고 있으면 막 짜증나 죽겠어. 성질 나버려. 화나, 화나. 그래서 알려주는 거야.
맞습니다. 이게 형님 피디의 특권입니다.
어.
운동을 형님에게 배울 수 있는.
등, 잠깐만. 등, 가슴.
어깨팔.
어?
어깨팔 두 개 남으셨는데 어깨로.
어깨, 팔? 당근은 어깨 아프면 어깨로 가.
네.
가슴 별로 안 좋지 않아? 바로 가버려.
바로 서울에요?
Then it's your chance to be ruthless. Hey kid, don't ever let them get inside your head. They'll tell you what to do in life instead.